침의 효과 비교하기 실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짜장면이 필요합니다. 중국집에 가서 짜장면을 주문한 뒤 국물이 얼마나 있는지 확인합니다. 그리고 짜장면을 먹을 때 최대한 면을 끊지 않고 먹도록 합니다. 네, 이렇게 짜장면을 쭉쭉 먹습니다. 최대한 면이 끊기지 않도록 먹고요. 네, 건더기를 다 먹고 나서 짜장면에 국물이 얼마나 늘었는지 확인하도록 합니다. 그러면은 짜장면을 처음 먹었을 때와 비교해서 국물이 얼마나 늘었는지 한눈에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상 실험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